안녕하세요, 빼코현입니다. 오늘은 가이드 모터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평소에 가이드 모터에 관해 궁금한 게 많았는데 영상이 많이 없더라고요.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가이드 모터가 무엇인지 알아야겠죠? 가이드 모터는 배터리를 이용하여 배를 움직여주는 일종의 트롤링 모터인데요. 배를 가장 큰 동력으로 움직이는 것은 선외기가 되겠지만 특정 포인트에서 미세한 조정을 도와주는 아주 편리한 친구입니다. 가이드 모터의 종류에는 이 정도가 대표적으로 있고요. 모양은 이렇게 생겼는데 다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제품마다 여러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뭐가 더 좋다 아니다 보다는 개인의 상황에 따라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요. 저는 일단 하스윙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저는 무엇보다 가격 부분이 가장 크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가성비를 택했습니다. 그럼 가이드모터 설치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박스를 개봉한 뒤의 모습이고요. 72인치다 보니까 상당히 커요. 구성품은 리모컨, 전선, 그리고 quick release bracket, 그 다음에 본체, 이 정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이제 밟고서 가이드 모터를 이제 세우는 것 같아요. 제 트레일러가 DK마린 600 사이즈인데 사이즈를 비교해봐도 굉장히 길죠. 그래서 80파운드여서 21, 2피트 정도까지는 이제 커버가 가능하다고 하고요. 먼저 수동이기 때문에 올리고 내리기 편한 위치를 대략적으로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고정해줄 금속판을 재단하기 위해서 바닥 사이즈를 대략적으로 재고요.
아까 사이즈 잰 대로 금속판을 재단해줍니다. 가이드 모터를 혼자 설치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이렇게 장비가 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업체를 통해서 설치를 했습니다. 이렇게 재단한 금속판에 브라켓을 설치할 수 있게 표시를 해줍니다. 금속판에 브라켓을 결합하기 위한 나사 구멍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부분마다 동그랗게 뚫을 구멍이 표시된 게 보이시죠? 구멍을 뚫기 위해 표시한 곳에 기계로 돌린다고 해도 정 가운데로 안 돌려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망치로 가운데 점을 콕 찍어줍니다. 저도 이렇게까지 하는지 몰랐는데 되게 꼼꼼하게 해주시더라고요. 구멍을 뚫기 위해 기계를 세팅해줍니다. 이게 금속판이라 구멍이 잘 뚫릴까 궁금했는데 역시 장비의 힘은 대단합니다. 신중에 신중을 기울여서 정 가운데로 뚫어주세요. 이건 진짜 전문가가 아니면 하기 어려운 작업인 것 같더라고요. 아주 예쁘게 구멍이 다 뚫렸습니다. 처음에 자리 잡았던 곳에 다시 용접으로 고정을 해줍니다. 브라켓을 조립해주고 위치를 한 번 더 확인해 줄게요.
야, 속 안으로 딱 들어가는구나.
최종적으로 위치 선정을 다 마쳤고요. 가이드 모터가 20kg가 넘기 때문에 상당히 무겁거든요. 그래서 안전하게 흔들리지 않게 아래쪽에 조금 더 지탱할 수 있는 부분을 만들어 줄 겁니다.
아래쪽에 이렇게 두 개를 더 떼서 용접해주면 더 튼튼하고 흔들리지 않겠죠. 아래쪽 용접을 다 마쳤고요. 이게 주행 중에 무겁다 보니까 달리게 되면 흔들흔들한데 그럼 이 봉이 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딱 잡아주기 위한 클램프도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치가 완료됐고 마무리 작업까지 꼼꼼하게 해주셨습니다. 리모컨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 울테라처럼 화면 디스플레이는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충전 케이블이랑 목걸이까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제 인산철 배터리에 전원을 연결해주고요. 작동을 하나씩 해보는데 이게 처음이다 보니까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몰라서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일단 프로펠러만 어떻게든 움직이게 하려고 지금 막 눌러보고 있는데 잘 안 움직입니다. 할 줄 몰라서 그런 거죠. 여러 가지 눌러보다가 프로펠러 돌아가는 걸 발견했고요. 이렇게 방향을 오른쪽, 왼쪽으로 이렇게 수동으로 하는 것까지 알아냈고 실제로 바다에 나가서 좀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좀 적재적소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설치 완료된 모습을 보니까 뿌듯합니다. 이게 바다에서 파도가 쳐서 배가 위아래로 흔들리게 되면 이 샤프트 길이가 짧을 때 이 프로펠러가 공중에서 헛돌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조절도 마음대로 안 되고 좀 번거로운데 그것까지 감안해서 72인치로 했기 때문에 여유롭게 조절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가이드 모터가 생겼으니까 마음 편히 낚시도 좀 하고 앙카링 기능으로 어초 낚시나 배를 런칭할 때 쓰는 방법이나 이제 어플도 연동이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기능을 좀 연습해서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저는 빼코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